강원? 서울 아니야? 나도 아니지. 아, 이거 봐. 세월호를 기억하고. 이거 봐봐. 세월호 알아? 세월호 배가 사고 나잖아. 그래서 하고 여기가 해상안전체험관이고요. 이거 봐. 봐봐. 1층은 해양재난안전창고, 2층은 해양재난 재해안전창고. 와, 로봇 있다, 진짜. 로봇 있어. 의외로 써있지. 올라갑시다. 응? 야, 원래 배 타고 가기 힘들어. 자, 앞에 앉아요. 우리밖에 없는데.
선박의 운항 안전, 비상대피 통로와 비상탈출구 위치, 그리고 구명조끼, 소화기, 비상대기 위치를 알립니다. 안전사고 발생 시 구명조끼를 올바르게 착용하고
잘 보세요.
승객 여러분, 현재 본 선박이 암초와 충돌 사고가 발생했습니다.
무슨 사고가 났대요?
현재 정확한 상황을 파악 중이오니 구명조끼를 들고 잠시 선실에서 대기 바랍니다. 승객 여러분께 알립니다. 현재 선박이 좌초되어 선체가 옆쪽으로 기울고 있습니다. 승객 여러분은 여분의 옷을 모두 입고 구명조끼를 들고 상부 갑판으로 이동해 주시길 바랍니다.
자, 무엇을 준비하라 했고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본 선박이 좌초되어 본 선체가 기울고 있으니 구명조끼를 들고 질서를 지키며 상부 갑판으로 모여주시길 바랍니다. 약 5분 후 구조경비정이 본선박 위치에 도착할 예정입니다.
어디로 모이라고 했죠?
승객 여러분은 질서 있게 구명조끼를 들고 상부 갑판으로 모여주시길 바랍니다.
천천히 들고.
승객 여러분, 현재 본선박은 현상으로 인해 대기 바랍니다.
들고. 천천히 아빠랑.
선체가 매우 혼잡하오니 차례로 질서를 지켜 갑판으로 이동해 주시길 바랍니다. 선체가 기울어짐에 따라 위치시에는 난간을 잡아주십시오.
오.
오. 현솔아, 이거 들고 가야지. 네가 들어야 돼. 와. 아이, 잘했다. 소리.